안녕하십니까. 미얀마 양곤에서 YTT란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메이슨입니다. 지금 현재 모든 미얀마의 국경은 닫혀 있습니다. 단지 자국민 입국만 가능합니다. 양곤 공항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세기만 운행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마찬가지로 미얀마 정부에서는 세계 각국에 고립되어 있는 미얀마인들을 전세기로 데려오고 있습니다. 데려온 후에 당연히 격리 조치됩니다. 다른 점은 한국에서는 2주, 미얀마에서는 3 플러스 1, 격리소에서 3주, 집에서 1주 해서 총 4주의 격리를 하게 됩니다. 현재까지는 외국인의 입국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다음 달에 풀릴지 아닐지 모르겠습니다. 꼭 와야 할 이유가 없다면 격리 기간이 있으니까 오시기에는 힘들겠죠. 미얀마 현재 상황 말씀드리겠습니다.
5월 26일 오전 7시 기준 79 미얀마 상황입니다. 총 테스트 수 19,552명, 확진자 203명, 사망자 6명, 123명은 퇴원했고요. 지금 지도에서 보시듯이 요 빨간 점이 확진자가 나온 곳을 표시했습니다. 그렇지만 다른 지역에서는 확진자가 1명, 2명이지만 거의 대부분은 양곤에서 나왔습니다.
양곤지도입니다. 예, 여기가 다운타운이고요. 순례 파고다, 시청, 차이나타운, 기념품 많이 싸가는 보종마켓 등이 여기 다 있고요. 여기가 인야 레이크, 특급 호텔, 주요 건물, 시설, 특히 양곤의 부자들은 이 근처에 다 모여 살고 있습니다. 이 근처가 국제공항입니다. 양곤 국제공항. 예, 여기에서 차로 한 10분 정도 가면 인세인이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이 인세인 지역에서 집중적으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예, 한동안 출입 통제가 있었지만 지금은 많이 풀려 있습니다.